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근심투성인 얼굴이냐고요? 실은 멀리 가본 적이 없어요, 애초에. 그래서 잘 찾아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된단 말이죠. 그래, 가기까지 시간 엄청 많이 남았는데 한 8일 정도? 아니, 9일. 근데 진짜 너무 걱정되네요. 저 멀리 가는 거 굉장히 처음이라.
대구 가기 8일 정도 전인데요. 이게 진짜 긴장이 엄청 돼요. 제가 유명한 길치라서. 드디어 내일이 운명의 그날입니다. 과연 제가 대구를 잘 찾아갈 수 있을 것인지. 그럼 내일 봐요. 초심자이기 때문에, 아니 초보자이기 때문에 9시에 일찍 출발을 했습니다. 일단 2시 차인데 너무너무 걱정되네요. 천하의 길치인 제가 과연 있는데 더 멀미가 심해지는 방법 뭔지 아세요? 이렇게 무거운 짐을 이렇게 하면 아주 멀미가 심해지더라고요. 글쎄 휴대폰 하다가 버스를 놓칠 뻔했지 뭐예요. 근데 다행히 제가 이렇게 따라가니까 세워주셔가지고 할 수 있었어요. 너무 덥다 근데. 자, 서울역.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방금 제가 닭강정을 한 조각 흘렸는데 그걸 비둘기가 바로 가져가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약간 KTX를 대기하는 그런 공간에 와 있습니다. KTX 타는 곳은 찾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현재 시간 12시도 안 됐어요. 너무 일찍 와가지고 2시 15분 차인가 그럴 건데 너무 일찍 와가지고 할 게 없달까? 출출할 것 같아서 꼬마 김밥 샀습니다.
제가 탈 열차인 085가 떴습니다.
Show me what you've got, yeah.
지금 대구역에 도착을 했는데 확실히 와, 내가 길을 몰라가지고 못할 줄 알았거든. 그게 아니라 시간 간격이 엄청 좁게 <laughs> 예매를 표를 끊어가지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평소에 뛰지도 않는 사람이 이렇게 큰 짐을 메고 <laughs> 뛰라니까 얼마나 죽는 줄 알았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저희가 도착한 곳은 바로 대구역입니다. 아니, 대구 오자마자 어떤 사람들이 재앙에 대해서 들어봐 주시지 않겠냐고 물어보는데 그냥 바빠서요 라고 대답은 했지만 이게 도를 아십니까요? 입니다.
대구는 뭐라고 해야 되지? 사람도 엄청 많고 길도 엄청 넓어요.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직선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대구.
Baby girl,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여기는 전원 돈가스인데 줄이 엄청 길어가지고 겁을 먹었는데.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fade away.
아, 지금 대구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분명 날씨가 맑다고 들었는데 비가 오네. 날씨가 맑을 거라 들었는데. 날씨가 이렇게 안 좋긴 하지만 저는 서문시장에 갈 거예요. 대구에서 유명한 시장이죠 또.
I just wanna dance all alone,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on, show me what you've got, yeah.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 'Cause you
제가 방금 1인 돈가스를 먹어봤는데 백종원 선생님이 방문했다는. 근데 확실히 인기 많은 집은 이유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친절하고 굉장히 빠르고 굉장히 맛있네요. 특히 돈가스의 부드러움. 돈가스가 두껍지 않고 얇고 부드러워요. 이런 돈가스는 또 처음인데. 분명 제가 알아본 바로는 제가 머물 동안에는 비가 안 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많이 쏟아지고 오래 쏟아지는 바람에 약간 많이 힘들어요, 지금. 자, 오늘 10원빵 한번 먹어볼게요. 10원빵은 난생 처음 먹어보는데 어떨런지. 일단 겉은 바삭바삭.
Baby girl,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in my world.
수건빵이 인기가 많네. 드디어 모짜렐라 치즈 부분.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down. I just wanna dance all alone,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yeah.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we used to be. 'Cause you know I never leave, but you're never gonna find me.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down. I just wanna dance all alone, you and I.
안녕하세요. 오늘 인천으로 돌아가 봐야 되는데요. 돌아가기 전에 미림 돈가스를 포장할까 해요. 그 맛있는 걸 저 혼자 먹는 것도 좀 그러니까 미림 돈가스 포장할 건데요. 아침 너무 춥다. 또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천으로 돌아가야 하는 날 비가 엄청 쏟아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구의 유명한 빵집 중 하나인 삼송 빵집에서 빵을 사가지고 가는 중이에요. 여러분, 이 신발을 버릴 때가 지금 된 것 같아요.
아니, 이 신발에서 조금만 물 닿아도 물이 막 들어와가지고 발이 너무 차가워요, 지금. 아우, 진짜. 미치겠네요. 약간 비쌌던 것 같은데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여러분, 드디어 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길친 저한테 네이버 지도 없이 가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으니까 지도 보고 열심히 걸었어요. 그땐 지지빵. 달다. 열차 기다리면서 먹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무궁화호를 타러 와 있는데 한참을 더 기다려야 돼요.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yeah.
오, 뭐야, 여기 완전 후끈후끈 따뜻해. 열차 기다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놨나 봐요. 아이고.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down. I just wanna dance all alone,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I know, don't be shy. Come and show
짜잔, 토스트 샀어요.
Oh, oh.
지금 대구에 있다가 인천 오니까 너무너무 추운 거 있죠? 보통 추운 게 아니에요.
이번 정류장은 동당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당리입니다.
집 도착. 일단은 이번 여행을 통해서 느낀 점은 KTX를 타는 게 생각보다는 훨씬 쉬웠다. 그리고 다시 가라고 해도 그러니까 대전이든 어디든 다시 혼자 가볼 만한 것 같다. 아무튼 나름 돈은 좀 많이 들었지만 약간 뿌듯하고 의미 있는 그런 여행이 아니었나. KTX를 타고 갈 수 있는 능력을 약간 얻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